안녕하세요, 맥튜브입니다. 오늘 팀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팀플 헌터에서 랜덤엔드 테란 걸렸고요. <clears throat> 저희 팀은 지금 보면은 3시, 1시로 팀이 이루어져 있네요. 저희 팀 투테란의 원저그, 저는 메카닉을 나가도록 할게요. 그 3시 테란 같은 경우는 바이오닉 나가는 것 같은데, 프로토스 한 명 정찰 왔네요. 공격하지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Two gate, 6시 two gate, 7시 프로토스. 아, 큰일났다. 방금 입구 안 막혔다. 아, 여기다 포토 깔려고 하나보다. 와, 3%다. 저그가 너무 위험한데? 아,
완료.
지금 저그 제발 요것만 막아줘라.
Supply
드론만 살려라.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Dragoon mine 밟아버렸죠? Probe 1.4. 옵저버 나왔네. 옵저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Siege mode, siege mode, siege mode 좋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Probe 1.4. Factory 하나 더. 좋다. 좋아, 좋아. 아, Dark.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아, 좋아. 여기다 mine 좀 깔도록 할게요. 좋아, 좋아. 앞마당도 하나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좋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6시 끝났죠, 거의? 6시 거의 끝났고, 앞마당으로 일꾼 좀 보내주도록 할게요. 아씨, 마인 대박 실화야. 이렇게 3대3 팀플 테란으로 메카닉으로 이기기. 감사합니다.